샬롬, 반갑습니다. 다대중앙교회 유년부 친구들 신현옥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사십이 과 예수님 안에서 복음 안에서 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달달 말씀부터 읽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다 같이 시작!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도행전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자, 오늘은요, 우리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맨 처음에는 그리스도인들을 괴롭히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있다가 예수님을 다메섹에서 만나고 그 이후에 변화가 되었지만 그리스도인들 아무도 믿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전에 있었던 괴롭히던 사도 바울을 생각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바나바가 바울의 이야기를 들어줌을 통하여서 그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고 다메섹에서 무엇을 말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을 어떻게 전했는지를 바나바가 대신 이야기를 해주게 되어서요, 사도 바울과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친구가 되었고 동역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그것들을 꼭 기억하여서 우리 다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잔! 자, 말씀 따라 미로 따라 꼬불꼬불 엉킨 선을 따라가 사도, 사도행전 구 장 이십칠 절을 완성해 보세요. 자, 여기 보니까 일가 데리고 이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삼 주께서 그에게 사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오으로 육을 전하였느니라. 사도행전 구 장 이십칠 절 되어 있죠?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일 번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일 번 바, 나, 바. 오케이. 일 번 바나바. 그 다음에 이 번 찾아볼게요. 이 번 이 번 출발. 사도들에게. 오케이. 사도들에게. 그 다음에 삼 번 여기 있네요. 삼 번 가볼게요. 주를 보았는지와 와 길네요. 주를 보았는지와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 어디 있죠? 어, 여기 있네요. 말씀하신 일. 여기 사 번은 말씀하신 일. 신 일입니다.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은요, 예수의 이름이죠. 예수의 이름. 그 다음에 육 번. 육 번. 육 번은 담대히 말하였는지. 담대히 말하였는지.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요, 우리 일 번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구 장, 사도행전 구 장 이십칠 절을 완성시켜 봅시다. 일 번부터 일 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게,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자, 오늘 바로 우리가 처음에 읽었던 말씀이죠. 자, 그러면 우리 그것을 또 기억해서 우리 또 다음 주에 다음에 또 한번 가보도록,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머리에 쏙쏙쏙. 자, 여기 바울과 바나바의 모습이 담긴 폴라로이드 사진이 있어요. 이들이 함께한 시간 순서대로 번호를 적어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첫 번째 그림에서 보니깐요, 바울이랑 나랑 친구가 된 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여기 보니까 어, 바울이 조금 어, 힘들어하고 있는데 바울이 오! 드디어 뭔가 어, 기뻐할 수 있는 일이 생긴 것 같죠. 그 다음에 여기에 복음을 위해 뚜벅뚜벅 친구가 되어서 어, 복음을 전하러 가는 바나바와 바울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 보니까 바울에게 이런 표정이 라고 되어 있죠. 어, 여기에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울의 모습과 달, 다르, 달랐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리스도인들을 괴롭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 다들 바울을 무서워했었지. 같이 복음을 전하고 싶어요. 바울이 이야기했지만 네, 그리스도인들은 아, no no, 싫어 싫어 라고 이렇게 했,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시간 순서대로 해서 우리 번호를 한번 적어보도록 합시다. 자, 맨 처음에는요, 바로 바울이 그리스도인들을 괴롭히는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괴롭히는 모습에서 음, 이런 모습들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일 번은 여기.
세 번째 그림이죠. 자, 그 다음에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 다음에 그리스도인들과 친해지려고 했었지만 예전에 있었던 바울의 모습들을 기억하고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바울을 멀리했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있는 그림이 바로 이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런 가운데서도 바나바는요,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들어줌을 통하여서 아, 이 바울이 드디어 예수님을 만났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첫 번째 그림이 삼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친구가 된 바울과 바나바는요, 복음을 전하러 뚜벅뚜벅 걸어다니면서 예수님을 전하러 다녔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두 번째 그림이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어, 맨 처음에는 사도 바울이요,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괴롭혔죠. 이후에 바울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무나도 마음이 상했어요. 그 가운데서 바나바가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들어줌을 통하여서 아, 사도 바울이 드디어 예수님을 만났어 라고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사이가 좋아졌고요. 그 다음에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복음을 전하러 뚜벅뚜벅 걸어다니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어, 복음을 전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꼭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해서요, 오늘 바나바에게도요, 우리 지난주에 배웠었던 다니엘에게 새 친구가 있었던 것처럼 오늘 사도 바울에게는 바나바라 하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서로서로가 믿음의 친구들로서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 제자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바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